세트 상대로 착취. 가보자. 던도던던던.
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난 시대를 초월한다. 삶과 죽음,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. 내 구역에 잘 왔어. 어디 한번 죽기 살기로 버텨보라고. 영생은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. 다시 먼지로 되돌려주지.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.
그렇게 하는 거구나. 깨달았다.
시대
퍼스트 블러드.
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 법. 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비빌만 하다 1레벨. 리얼 1레벨 비빌만 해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라. 이 또한 끝날이. 신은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늘은 죽은 영혼들의 무덤일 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에코가 이렇게 sitting을 잘해주네.
수백 년 동안
아, 에코가 진짜 sitting 잘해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있었다.
와, 나 이렇게 sitting 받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. 그리고 착취라서 초반에 딜교를 그렇게 막 밀리지 않아, 생각보다. 아크샨도 솔킬 났고 돈이 개 많네요. 심지어 저거 수학의 낫이라 돈 더 들어올 텐데.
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.
괜찮다. 야, 세트 상대로 되게 괜찮네요, 이거.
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.
하나 좀 아끼고. 이제 와드 할 때 됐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안 들어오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하. 이러면 오픈하고 싶을 텐데. 안 밀 거야. <laughs>
과거는 미래를 비추는
밀 이유가 없죠. 당겨지거든요. 이미 스펙에서 내가 너무 앞서고 있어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.
이건 뒤집히려면 굉장히 힘듭니다.
곧 아무도 남지 않을 것이다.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.
템 차이가 이렇게 나면은 저걸로는 나서스 못 이겨.
난 시대를 초월한다.
학살 중입니다.
하하하하하하하.
제압되었습니다.
가혹한 영웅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삶과 죽음, 그 사이에 영생이
그런 건 뭐 줘야죠. 땡기나? 땡기면 한 대. 과연 두둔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외상을 들지 못하는구나. 비스켓을 들면. 아,
파헤쳐선 안 될
무덤으로 갔네.
외상 들고 싶긴 한데.
것들이 있는 법.
템 귀엽네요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.
아무도
일로 와.
날뛰고 있습니다.
어디가 자꾸 나랑 놀아야지. <laughs> 너 이 새끼 쪼렙 때 팰 땐 기분 좋았지? 에헤헤, 나도 좀 기분 좀 좋아보자.
내 인내심을 시험에 들이지 마시렴.
응? 오케이. 저게 나한테 들어오면 조금 무섭긴 해요.
야, 템 너무 잘 나왔다. 이거는 진짜 템이 뭐 황금같이 나왔는데?
후행하라. 하늘은
적을
와우. 세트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씨, 새끼. 왜 이렇게 무리를 하냐, 친구야. 좋지 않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트는 망했어요 지금. 8렙에 오늘 로밍 가서 우리 팀이 당해주지만 않으면은 미쳤거든? 내가 <laughs> 너무 잘 크거든? 좋다 좋다.
순환의 일부며 이 순환은 여기서 끝이다.
진짜 뭐라도 해보려고 저렇게 가는 건데 파이팅 해야죠 뭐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형님 포탑 철거에 궁 안 쓴다는 선입견도 깨보는 거 어때요?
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.
그거? 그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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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는 게 좋은 타이밍에는 합니다. 진짜 깨는 게 좋을 때가 있긴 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돼! 까비. 이게 다네. 까비. <laughs>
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.
이제 먹겠다는 거지? <laughs> 오케이, 확인.
이득 많이 본 거 같은데.
엄청 많이 봤지? 일단 유미랑 근데 오리 못 잡으면 조금 아쉽다.
심판대에 오를 것이다.
유미 코그모를 죽였고 미드타워 포블 먹었고 오리 풀도 뺐고 우리 팀은 아크샨 하나 죽었고. 다음 용타임. 이때 내가 붙으면 돼 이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심판의 시간이다.
미드도 너무 잘해준다. 오늘 또 되는 날인가 본데요? 요즘 팀은 너무 좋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방금 궁 키고 밀었으면 방패 붙은 포골이라 엄청났을 텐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거요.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야, 방패 붙은 포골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집 타이밍을 잘 잡고 텔을 아껴서 어디다 쓰느냐가 중요한 거지. 내가 방금 집 타이밍 잘 잡아가지고 미드에 정확하게 텔 썼잖아.
중요해 포골.
아니 뭐 한마디도 해봐.
팀에게 너무 우호적인 거 아니에요 형님. 망나니는 자신의 성장이 다라고요.
<laughs>